평거동 들말한보타운에 와 있습니다. 평거동 들말한보타운은 총 791세대로서 15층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 건너편에는 들말 흥안타운 그리고 들말대경타운과 주공 1차, 2차, 3차 아파트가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관리소 바로 앞에는 쉴 수 있는 벤치가 있고요. 요즘 보기 힘든 공중전화 박스도 보입니다. 여기가 관리사무소인데요. 관리사무소 앞에는 누리 어린이집이 보입니다. 그리고 태극기도 있고요. 영유아를 가진 부모님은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어린이집에 있어 참 좋은 입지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건너편에는 쌍둥이 건물 스카이팰리스가 있고요. 억수탕, 목욕탕도 보입니다. 목욕탕 옆 상가로는 학원가 맛집들이 즐비하고요. 그 바로 아래는 농협이 있고요. 농협 건너편에는 진주문고가 같이 있고요. 주차되어 있는 아파트 모습입니다. 그리고 금요마다 오는 금요시장이 있습니다. 저도 자주 이용하는 곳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 아파트는 젊은 엄마들과 엄마들도 좋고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그런 입지 조건이 좋은 아파트 같습니다. 도보로 모든 게 가능한 들말한보타운 괜찮지 않나요?